비가 세차게 오는 날이었어. 하필이면 우산을 가지고 오지 않아서 가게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었지. 그런데 문이 열리면서 주인이 잠깐 들어오지 않겠냐고 하더라고. 나는 괜찮다고 했지만 비가 그칠 줄 모르더라. 그래서 그곳에 잠시 있기로 했지. 그래서 가게 안으로 갔는데 뭔가 꺼름직한 느낌이 들더라. 가게 분위기 때문인 것 같았어. 알고 보니 그곳은 점을 봐주던 곳이었던 거야. 그래도 잠시만 있자라는 생각으로 그곳에 있었는데 주인이 갑자기 나에게 얼마 전에 남자친구랑 헤어지지 않았냐고 말을 꺼내는 거야. 어떻게 알았지? 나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어. 그러니까 그가 나에게 대뜸 점을 한번 보자고 하더라. 궁금해서 그러니까 돈은 안 줘도 된다고. 뭐 공짜라니까 나는 그에게 생시를 알려줬지. 그러자 그가 갑자기 얼굴을 찌푸리면서 이건 죽음의 사주라고 오늘밖에 못 산다고 하는 거야. 난 그 말을 듣자 기분이 팍 상해서 그냥 가게 밖으로 뛰쳐나갔지. 마침 비도 그쳐서 나는 집으로 돌아갔어. 그러고선 침대에 누워서 폰을 했지. 죽긴 왜 죽어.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전 남친한테 연락이 왔어. 미안하다고 한 번만 보자고. 나는 거절할까 하다가 그가 너무나도 애원하는 탓에 확실히 끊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를 만나러 나갔지. 그런데 그게 문제였어. 내가 더는 못 만나겠다고 하니 그가 갑자기 가방에서 칼을 꺼낸 거야. 그러고는 그것으로 나를 찔렀어. 나는 지금 바닥에 누워서 피를 흘리며 죽어가고 있어. 그 점을 믿었다면 운명이 달라졌을까? 지금 와서 후회해도 이미 늦었지만.